페달링에 열정을 담아서 달립니다. 최선을 다하는 경주에 최고라는 타이틀을 붙여나가길 희망하는 일곱 사나이들의 대결. 이번 회차 우수급 결승 경주입니다. 진출자들을 차례로 만나보겠습니다. 4번 김재영, 3번 이진웅, 1번 주석진, 5번 조성윤, 2번 이로키, 6번 박진우, 7번 박지영 선수가 그 대결을 시작합니다. 이번 우수급 결승 경주는 특선급 출신의 3번 이진웅과 기존 우수급 강자 7번 박지영의 대결이 기대되는 가운데 이번 주 성적이 좋았던 4번 김재영과 2번 이로키의 승부에도 관심이 모아지는데요. 먼저 3번 이진웅 선수 이번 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진웅은 금요일과 토요일 이틀 다 우승을 기록하면서 좋은 컨디션을 자랑한 바 있는데요. 전법은 추입과 저치기였습니다. 3번 이진웅의 앞쪽에 있는 7번 박지영 선수, 금요일은 저치기로 2위, 어제는 마크로 3위의 성적을 내면서 이번 주 컨디션이 완전한 모습은 아니었는데 오늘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자, 그리고 대열 안쪽에 있는 2번 이로키 선수, 24기 선수로 이번 주 이틀 다 선행력을 뽐냈습니다. 젊은 선수답게 이번 주 지구력을 자랑했던 이로키 선수입니다. 자, 2번 이로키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을 따라 나서는 4번 김재영 선수. 자, 김재영은 금요일과 토요일 이틀 다 추입으로 우승했습니다. 김재영, 다양한 작전이 가능한데 특히 마크에 집중하고 있는 김재영입니다. 자, 2번 이로키가 3번 이진웅의 앞쪽으로 자리를 잡았고, 자, 대열 여섯 번째 있던 7번 박지영 선수가 다시 대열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면서 본인에게 유리한 자리를 찾아 나섭니다. 자, 대열 바깥쪽 7번 박지영, 안쪽으로 5번 조성윤, 1번 주석진, 6번 박진우, 2번 이로키, 3번 이진웅, 4번 김재영 선수. 결승 경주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한 대결 구도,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7번 박지영 선수가 오늘은 선행 승부수를 펼쳐들었습니다. 이어서 2번 이로키 대열 안쪽으로 1번 주석진, 그 뒤쪽으로 3번 이진웅 선수입니다. 3번 이진웅 선수가 도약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3번 이진웅 선수가 결승 경주 우승에 도전합니다. 3번 이진웅 안쪽 7번 박지영 뒤쪽으로 4번 김재영 선수입니다. 3번 이진웅, 4번 김재영, 3번 4번, 3번 4번, 4번과 3번, 3번과 4번. 제3경주 순위가 확정됐습니다. 1위 3번, 2위 4번, 3위 6번.